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요즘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출퇴근하면서 가까운 근거리 산책하면서 이어폰 많이 사용하시죠? 제가 저번에 귀걸이형, 오픈형 이어폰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번에는 커널형 무선 이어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어폰 사용할 때 난 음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성비 이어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SOUNDPEATS Capsule3 ProPlus 제품이고요. 음악이나 다양한 사운드 음질을 깊이 있게 듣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입니다. Capsule3 프로가 아닙니다. Capsule3 프로 플러스입니다. 자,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무선 커널형으로 이렇게 터치 컨트롤도 가능하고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되게 나와서 어떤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사람마다 이 귓구멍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이 귀 모양도 다 다른데 이갑개라고 불리는 이 귓구멍 있죠? 요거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커널형 이어폰이 편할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깊이도 다르고 이 귓구멍 크기도 다르니까. 근데 SOUNDPEATS Capsule3 Pro Plus는 다른 커널형 이어폰보다 조금 더 부피가 크게 느껴지는 게 있긴 해요. 근데 고무링 있죠? 요 앞에 요 고무링을 본인 귀 모양에 맞춰서 바꾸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버드는 5g, 그리고 충전 케이스는 48g으로 매우 가볍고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어요. MEMS 드라이버와 그 다음에 12mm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를 해서 깊이 있는 베이스와 선명한 고음을 제공하고 주파수 응답 범위가 20Hz에서 40kHz까지 지원해서 음악의 다양한 음형을 정확하게 재현합니다. AAC, SBC, LDAC 코덱을 지원을 해서 고해상도 음원을 즐길 수가 있고 AI 적응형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어서 최대 마이너스 45dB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주기도 합니다. 오픈형 이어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완벽하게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커널형 이어폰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확실하죠. 이어버드 중에 현 시점에서 제일 오래가는 사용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최대 6시간에서 6.5시간, 충전 케이스까지 활용하면 최대 43시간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충전을 한 3, 4번 이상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블루투스 5.3 기능 적용돼서 게임할 때 저지연 모드로 delay 되는 상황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특이점은 전용 앱을 통해서 하나의 패드와 스마트폰에 여러 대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해당 제품이 두세 개 있다고 하면 패드 하나 틀어놓고 두 명이서 세 명이서 하나씩 끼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하나씩 낀다는 게 너 하나 나 하나 이게 아니라 양쪽 다 연결을 해놓고 하나 하나씩 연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생각을 합니다. IPX4 방수 등급이라서 땀이나 가벼운 비 맞으면서 사용해도 문제가 없고 내장 마이크가 한쪽 당 3개가 있어서 통화 품질 진짜 우수합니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바로 통화한 그 음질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이어폰이랑 퀄리티 자체가 달라요. 마이크가 하나당 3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은 약간 먹먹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SOUNDPEATS Capsule3 Pro Plus는 스마트폰으로 통화할 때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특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연결을 해서 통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A사 제품, B사 제품, C사 제품, 그리고 사운드피츠 캡슐 프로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스마트폰으로 통화를 하는 사운드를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지금 끼고 있고요. 하나는 마이크로 연결을 해서 일단 A사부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친이한테 통화해 볼게요. 자, A사. 지금 A사거든요.
네.
A사 통화하는 건 어때요? 사운드가?
아, 적당한데 끄듬이 살짝 끄듬 처리가 아쉬워요.
네. 아, 끄듬 처리가 아쉽지. 나도 이 생각해. 지금도 너가 얘기하는 게 살짝 끄듬이 딱딱 끊기는 느낌? 이게 현재 A사입니다. 요 해당 제품 품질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글쎄요, 이게 A사 제품이 뭐 좋다고는 뭐 하지만 사운드는 그렇게 좀 특이점을 잘 못 찾겠어요. 자, 이번에는 B사입니다. B사 제품은 제가 뭐 최근에 리뷰한 제품이기도 하죠. 가성비 뭐 오픈형 이어폰 중에 하나인데 역시나 하나는 제가 귀에, 하나는 마이크에.
네.
네, B사입니다. B사는 통화가 어떤가요?
어, 뭔가 애매한 소리는 아까보다 좀 큰 것 같은데 막 먹먹하진 않은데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나는 전체적으로 아까보다는 사운드가 조금 작게 들리는 느낌이 있어요.
저 듣는 입장에선 좀 더 커지긴 했어요.
네. 아, 듣는 입장에선 이거 좀 특이하긴 하네.
네.
마이크 위치가 다른가? 아무튼 이건 오픈형 이어폰을 지금 테스트 해봤는데 요건 B사입니다. B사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캡슐 프로 플러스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C사 제품입니다. C사 제품 어떻습니까? 사운드 어때요?
되게 되게 깔끔하고 잘 들리는데요?
이게 괜찮죠? 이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그러니까 저음도 괜찮고 고음도 괜찮고.
네. 네, 다 괜찮아요. 먹먹하지도 않고 되게 깔끔하고 괜찮아요.
<laughs> 전체적인 밸런스로 따지면 어떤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냥 일반 뭔가 A사나 S사나 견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그쵸. 이거 웬만하면은 저도 스마트폰으로 바로 통화하는 느낌이 그대로 나서 저는 굉장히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완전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오히려 아까 사용했던 A사 제품 같은 경우는 뒤에 이제 갑자기 끊어지는 느낌, 뚝뚝 끊기는 느낌이 좀 셌는데 얘는 그냥 스마트폰으로 바로 통화하는 느낌이 난다.
맞아요.
해당 제품 C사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D사 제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제품 어떠신가요?
제일 안 좋아요.
<laughs> 제일 안 좋아요?
제일 멀게 느껴지고 기계음도 들리고.
이거, 네, 아무튼 가성비 제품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제품이기도 했는데 통화할 때는 살짝 불편하다. 자, 그러면은 해당 비교는 여기까지. 예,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비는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빠잉. 자, 뭐 굳이 통화 음질 테스트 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음악 테스트까지는 안 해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원래는 음질 테스트 해보려고 했는데 궁금해 하시면 뭐 음악 듣는 거 따로 해달라고 하시면 제가 다시 후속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통화 품질만으로도 충분히 입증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Capsule3 Pro Plus는 뛰어난 음질, 최신 기술의 성능, 그리고 편안한 착용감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값비싼 애플 제품과 음질이나 성능은 동급이라 생각하는데, 특히 이제 12만원 밖에 안 하는 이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뛰어난 제품이라 할 수 있고, 최근 VGP 2024 Summer 금상과 가성비 대상을 수상한 만큼 괜찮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꽃길이 될 수 있도록.